패판 좀 발표해 주시죠. 전 잘 모르니까.
네. <clears throat> 자, 승판자는 프리덤님, 그리고 큐리님이고요. 패판정은 조선대님, 루다님입니다.
네, 두 분 축하드리고요. 두 분, 아, 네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다음 경기 고고고 하시죠.
아, 다음 경기 저는 참가를 못하겠네요. 저는 다음에 일이 있기 때문에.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코인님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아, 사실 두 명, 그, 네, 사람 없을 때, 두, 두 명만 있을 때 저 할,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흥이
네, 고생하셨어요, 코이님.
네.
나가지고 또, 이게 제 라운드형 경기까지 하고 가네요. <laughs> 네, 다들
네.
어쨌든 어쨌든 재미없는 드립 받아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아, 아니요, 아니요.
수고 많이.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아유, 그, 아주 신박하게 드립을 치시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신, 신박까지 나오네.
네, 아, 전 이제 가보겠습니다. <laughs>
시- 신박이래.
아, 뭐 히든 히든 히든급의 드립력은 아니었다는 소리네요.
아, <laughs> 아유.
다행이네요.
네, 그러면 저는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자, 이제 디씨, 어, 베테랑님이 들어오시면 되는 부분인가?
베테랑님 들어오면은 딱 제가 할 일이 하나 있죠.
아, 까기.
예. 베테랑님은 좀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제가 준비를 좀 해왔어요.
빨리, 빨리 들어.
다음 스텐 일 경기는 프레이님이랑 대동님 경기인데요.
대동 일 단 프레이님.
뭐, 대동님 같은 경우, 대동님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에도 나오셨지만 이제 히든 위주로 하시는 분이시고, 프레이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랭킹이
저다,
최근에, 예, 최근에 복귀를 하셨어요.
육백칠십이신데,
예.
네, 랭킹이 육백칠십이신데, 프레이님 같은 경우에는 확도만 된다면은 지금 두 자리도 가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별포 분포라.
그렇게 따지면 대동님 같은 경우에도 성장이, 성장 속도가 엄청 가파른 유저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
예.
예, 두 분 다, 예, 두 분 다 처리력이 엄청나시기 때문에.
대동님도 충분히 이제 경험만 쌓으신다면은, 예, 대동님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경험만 잘 쌓으시면은 오더블유씨에도 나와도 될 정도라고 저는 보거든요.
단적인 예로 말씀드리자면 프레이님 같은 경우에는 그 토리소 멜로디아가 랭킹, 아, 랭크, 랭크 등록 안에 있습니다.
예.